그리고 제가 신경외과 의사로서 머리 MRI 검사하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아까 전에 제가 이런 증상이 없다고는 했지만 어떤 분은 머리 두통이 되게 심하거나 어지럼증 아니면 약간 손저림 이런 증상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요즘에는 또 개인 건강보험이 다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실손의료보험이나 실비 이런 거 갖고 있는 분들은 내가 증상이 좀 있다 이러면 근처에 있는 머리를 전문으로 보는 병원에 한번 가보세요. 거기서 내가 이렇게 두통이 있고 한데 이거 검사 한번 해볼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고, 이거는 건강검진이 아니라 아파가지고 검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보험 혜택을 또 받을 수 있거든요. 어지럼증 이런 여러 가지 증상이 있다 이러면 병원에 이제 가가지고 그 의사랑 얘기해보고 입원해서 검사하면 또 이런 비용도 대부분 다 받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 꿀팁 진짜 알려드린 건데요. 혹시 내가 머리 MRI 검사할 생각이 있다 그러면 엠알아이만 검사하면 안 되고요. 꼭 엠알에이까지 해봐야 됩니다.